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대결 주제가 금지어 게임 슬라임 만들기입니다.
와!
금지어를 세 개씩 각자 적어가지고 하루맘한테 전달된 상태고요. 금지어를 하는 사람한테 벌칙으로 삼십 초씩 정지, 정지시키는.
정지. 얼음 땡이죠.
네.
상대방은 뭘 금지했는지 모르잖아요. 제, 제 금지어가 뭔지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자,
이거는 눈 감고 하루맘이 파츠를 골라주는 겁니다.
네. 하루파파 파츠부터 뽑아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뭐지? 우와!
우와!
오, 오, 저 좋은 것 같은데요?
오, 롤케이크인가요? 이게 뭐, 뭐라고 해야 돼요, 이게?
오, 롤케이크 위에 딸기, 딸기 롤케이크인가봐요.
롤케이크.
네.
오,
신상, 신상.
네.
오, 재료 좋은데요?
네.
그러면은 하루에 파츠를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우유.
우유네, 우유.
우와!
네, 우유.
좋습니까?
오, 좋아, 좋아.
역시 하루맘에서는 금손.
최고요!
자, 이게 하루랑 하루파파가 써준 금지어인데요. 네, 하루 금지어는 이거고 파파 금지어는 이거예요. 게임을 시작을 해볼까요?
십오 분이죠?
네, 십오 분인데 금지어를 말한 즉시 삼십 초씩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거죠, 이거죠.
아, 안 빠져, 안 빠져. Help me.
어, 이렇게 둘둘 엘머스를 이용하고 있네요.
오랜만에 글루.
음. 하루파파는 스쿨글루네요.
아니.
천사점토가 필요한데.
십오 분 대결이에요. 벌써 일 분 십 초가 지났어요.
자.
멈춰주세요. 하루 멈춰주세요. 삼십 초. 네, 그러면 하루는 한 오십 초부터 사십 초부터 시작하면 되겠네요. 멈춰주고요. 하루 손 떼시고요. 네, 네. 지금 둘이 어이없어 하고 웃고 있어요.
아, 이거 하루는 짐작을 했죠, 지금.
네.
네, 하루파파도 잠깐 멈춰주고요.
어?
<laughs> 네, 아, 하루 시작하세요, 이제. 어, 하루파파는 십 초에 시작하시면 돼요. 네.
아, 호칭이구나, 호칭.
<laughs> 하루맘에 또 날카로운 유도신문이 기다리고 있어요. 말을 안 하면 삼십 초가 꽤 길죠.
네. 아, 그러네요.
네, 이래서 십오 분이 긴 게 아니에요.
그러네요. 아유, 빨리 해야겠다.
그쵸. 네, 하세요.
자.
네, 하루 다시 한번 멈춰주고요. <laughs> 하루는 한 사십 초부터 시작하면 될 거예요.
자기 시간 잘 봐요.
말 아껴야겠다.
어, 어, 말을 아끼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루맘의 공격이 이어진다고요.
분량 줄어요, 말 안 하면.
그쵸.
아.
음, 하루는 이렇게 하고. 자, 어떻게 잘 되고 있나요?
Yes, very good.
Very good. 네.
<laughs>
<laughs> 꼼수다.
어, 하루는 잘 되고 있나요?
Yes.
<laughs> 그래, 두 손가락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응?
저는,
Yes.
네.
어, 지읒 아 대신에 다로 할게요.
네. <laughs> 다요?
다. 혀 짧은 거예요, 혀. 따.
아, 더러워.
따. 따, 보시죠, 따.
어, 그 뭡니까 그게? 뭐 감빵? 슬기로운 감빵 생활.
아.
해롱이, 해롱입니까? 잠깐만, 시간이 뭐야? 팔 분밖에 안 남았어.
어, 깜짝아.
하루는 그, 그 다음 뭐 넣을 거예요?
그러게요.
뭐가 그러게요, 왜?
<laughs>
왜 갑자기 금지어를 하니까 막 머리가 굳나요? 금지가 됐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창작이 제어가 되는데 이게
머리 뭐, 뭐 쓰지 말래요? <laughs> 아, 그걸 안 쓰니까, 잘 안 쓰니까 미쳐버릴 것 같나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laughs> 네.
천사 정.
그렇군요. 폰볼인가요?
네.
지금 꾹꾹이를 하는 거 보니까 아주 여유가 있어요. 지금 육, 육 분인데? 육, 어, 육 분밖에 안 남았는데?
여유로워요, 저는.
저는 말이죠.
네, 네.
멘붕에 빠졌어요, 지금.
왜요?
어떻게 할지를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금지엄 하지 말라 했지. 왜 갑자기 멘붕이 빠졌습니까?
저는 이 한 가지 안 하면 다 제거가 돼요. <laughs> 환장하겠네요.
로봇입니까? 응?
어떻게 하지?
어, 하루는 어떻게 잘 되고 있습니까?
네.
자, 저는 이 섞습니다.
음, 네, 멈춰주시고요. 자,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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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도
숙취 되셨.
어, 그래요.
없는데, 시간도 없는데 지금.
이십 초에 시작하면 되고요.
초코 우유 색깔을 만들고 있어요.
네.
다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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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계란말인가요? 어, 지, 지단입니까, 지단?
따,
내가 뭐 썼는지 까먹었어.
따, 따, 따.
네. 네, 네.
아, 생각보다 안 이뻐.
어, 옛날에 내가 만들었던 거랑 비슷한데? <laughs>
이거 이렇게 가운데 넣어주고요.
네.
아, 얘를 어떻게 하죠?
누구한테 물어볼까요, 그거를?
얘를 이거 어떻게 몰라요, 얘 이렇게.
누구한테 물어볼까요?
<laughs> 아, 망했다. 이게 뭐죠?
야, 드디어 이제 하루파파가 거의 하루파파 실력이 비슷해지게. <laughs> 이거, 이거 내가 그때 만들었던 거 아니야, 이거? 네 개 바나나? 이거, 이거 비슷한데? 자, 하루는 지금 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이제 초코 우유 얘를 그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데요?
그러게요.
이게 뭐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네, 멈춰주시고요. 네. 어, 이거 카레인가요, 이거? <laughs>
자, 자,
아, 이거 빵 표현하면 빵.
네. 네, 어, 어, 원 없이 자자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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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빵 표현이고요.
자, 빵 표현.
그건 또 뭔가요?
초코, 첵스 초코. 짠!
텍스초코인가요? 그 다음에, 어, 돈가스 튀김인가요? 뭐 사탕인가요? <laughs> 이거는 비주얼이 돈가스입니다. 어, 맛있겠다, 돈가스. 어, 하루 그것도 뭘, 뭘 또 넣고 있나요?
Sprinkle이에요.
그게 뭔데요?
그러게요. 도너츠 위에 뿌리는.
아하, 그렇군요.
<laughs> 왜 자꾸 따면 같이 넣어요?
둘은
아, 제가 원래 넣으려고 했었어요.
<laughs> 누가 뺏어갔어요?
어?
누가 뺏어갔냐고요?
<laughs> 누가?
누가 뺏어갔냐고요? 아, 몰라요?
몰라요. 아, 아, 앞에 있는 사람 뺏어갔어요.
제가 누구예요? 제가 누군데요?
하루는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군데요?
아빠요.
<laughs>
자, 이 딸기를 다, 다 딸기를, 어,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안 쓸게요.
네. 어, 이거 그건가요? 오랫동안 사귀던 네.
동안, 빠이빠이.
하루는 저, 저, 저 밀크가 이게 뭔가요?
네?
이 밀크가 뭐예요?
우유?
우유? 어?
이것도 많이 늦네요.
잠깐만요. 어, 오, 오십오 분입니다.
어, 나 넣으려 했는데.
그게 뭔데요?
나 넣으려고 했던 건데.
이게 또 뭔데요? 이게 뭐냐고! <laughs> 대답 좀 해! <laughs> 아니, 둘 다 내가 유도신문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지금. 어?
따다다다다, 따다.
그래서 대답을 안 하는 거지, 지금.
따다다. 어, 지금 십팔 초.
네. 이거 플랭까지 금지되는 거 아시죠? 오, 돈가스에서 어, 어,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 시간 다 됐어요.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는 거.
아, 자, 이거 빨리 찍어주세요.
어, 잘하고요.
가라앉아. 어?
잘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와우, 멋지네요.
와,
와우, 돈가스의 변신.
와우. 이게 돈가스예요.
와우. <laughs> 여기 튀김 있잖아, 튀김.
아, 예.
<laughs> 아, 네.
빵의 질감을 표현한 거죠.
이거는 딜리셔스.
딜리셔스. 그냥 우유, 초코 우유,
네. 그냥 우유, 초코우유. 이제부터는 금지어를 말하면은 많이 말한 사람이 벌칙을 받아야 돼요.
네.
하루파파는 그 자취생활 이후로 안 했다는 그 요리하기고요.
아, 요리.
십오 년 동안 안 했다는 그 요리하기고요. 하루의 벌칙은 춤추기입니다. 뭐 어떻게 작품 설명을 좀 하실래요? 아요.
지금 마블링.
네, 카레죠.
아, 아, 이게 마블링.
<laughs>
크림 카레.
크림 카레죠. <laughs> 자, 멈췄어요. 어, 하루파파 일 점.
할까요, 플레잉?
네, 하세요. 하세요.
자.
네, 이 점.
나도 몰랐어.
어, 크림카레.
자.
아, 네. 지금 그 하루만 공격하는 게 다들 금지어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바풍.
자, 뭐, 뭐가 들어간다고요?
빠풍 들어갑니다. 빠풍.
아, 두렵습니까? <laughs> 지금 모든 단어 말하기가?
아니, 근데 아까 했는데 뭐라고 안 한 거 보니까 바풍은 아닌 것 같아.
<laughs> 네, 하세요.
할게요. 네. 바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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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풍.
<laughs> 네. 우후. 오호.
아. 아무도 못 들었나?
<laughs> 참, 나 들었어.
아, 그래요? 들었어요?
질문 하나
오!
어.
해주세요.
어.
오!
질문 하나 해주세요.
<laughs> 그래요. 마, 말은 쉽죠, 지금.
질문 하나 해주세요.
소리, 소리, 소리.
네, 질문 하나 해주세요.
누구한테 질문해요?
그러게요. 루루 분들께 질문해주세요.
어, 여러분께
네, 마이너스 사 점 되겠고요. <laughs> 어, 하, 하루 공격, 어, 좋아요. 그러면은 하루파파 공격은 없나요?
전이상실이에요. 전이상실.
<laughs> 네, 하루, 그래요.
바풍이나 해볼래요, 바풍.
오, 왜 이렇게 잘 돼?
아우.
어, 누구한테 보여주는 바풍인가요?
루루 패밀리한테.
그 다음에 하루파파 공격하셔도 돼요.
저예요.
나도 쓴 거 까먹었어.
쪽지 빼고.
네, 마이너스 일 점 되고요.
<laughs>
지금 하루, 하루가 실성을 했어요. <laughs> 손가락을 넣은 채로 지금 빼질 않고 있어요, 지금.
아니, 아빠.
왜요, 왜요?
아.
아빠가 썼다는 게 너무 웃겨. 이거 다 상상하고 썼다는 거 아니야?
앞에 있는 사람 누구라고요?
아빠요.
네, 아빠죠. 하루파파 아니죠, 아빠죠. 오.
너무 아름답죠?
그럼 뷰티풀합니다.
와우.
하루파파는 요리 뭐 할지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겠네요.
아, 뜨거를 진짜 똑같이 만들어서.
어, 어.
그러면은 아, 아, 아 뜨거 된장찌개 하는, 하는 겁니까?
네.
밥.
뭘 한다고요?
밥.
안 몰래요. 아닐 수도 있어요. 뭘 한다고.
바로
그래요. 어, 자, 잠깐 나왔지만 걸렸어요. 네.
하루파파랑 제일
<laughs> 지금 하루가 <laughs> 정신이 이상해졌어요.
소리, 소리, 소리.
<laughs>
초코빵 같다. 그 머핀.
어, 그러네요.
춤 뭐 출 거예요, 이따가?
<laughs> 제가 왜 출 거라 생각하세요?
응? 그럼 누가 추는데요?
하루파파.
그래요. 하루 사, 사 점인가요, 지금? 하루파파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요?
네.
저는 기다리고 있죠.
누가 끝나기를요?
우리 딸내미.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자,
<laughs> 그래요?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불안해.
이거 저기 바지락이 들어갔어요. 바지락이.
네.
예, 바지락이.
네.
예. 어, 이거 두부가 너무 많네. 이거 저 조미료 넣어야 되는데. 자,
아, 그 아뜨거 연기가 여기 또 나오는군요.
어, 이거 진짜 뜨거운 거예요.
어, 조심하세요.
진짜 뜨거운. 자, 하루야 된장찌개다.
와! 오.
루루 여러분, 된장찌개 하루파파가 끓였어요.
몇 년 만이라고요?
몰라요.
십오 년이라고요. <laughs>
루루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너무 짜다.